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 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안녕하세요. 오늘 또 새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생명 연장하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계속해서 여호수아서 6장 말씀인데 여리고성에 살던 라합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칠 당시에 그 성 사람들은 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성에 살고 있었던 라합의 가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궁금하시지요? 22절의 말씀을 보니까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정탐했던 두 사람에게 명령했었지요. 너희를 살려준 그 집에 가서 그 집 가족들을 끌고 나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약속을 지키도록 여호수아가 배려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23절에 보니까 이제 라합의 가족들을 끌어내게 되는데 그 끌어낸 사람들이 라합이었고 그의 부모였고 그의 친족이었고 그들이 사용하던 세간살이까지 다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24절에 그 성을 다 불로 사르게 됩니다. 은과 철로 된 기구는 여호와의 곳간에 두고 그 나머지는 다 불질러서 태워버리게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성이 심판받듯 바로 여리고성이 심판을 받게 된 겁니다. 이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성이 다 불타는 중에 그 라합과 그의 가족 구원받은 이유는 여리고성을 정탐하러 간 두 정탐꾼을 그가 살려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보호해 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에 협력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 그 헌신과 그의 수고를 잊지 않고 때가 되니 결정적인 순간에 갚아주신 겁니다. 그리고 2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도 존경받으며 살게 되는 거지요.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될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내가 돕는 것이 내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돕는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한 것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도우려고 하고 또 사랑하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해 헌신한 수고 반드시 기억했다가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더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냉수 한 그릇에 주님 사랑의 그 실천 잊지 않고 기억하셨다가 갚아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땀 흘린 봉사가 어느 사람 기억해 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서운해하지 마시고 하나님 아시니 때가 되면 반드시 갚아주실 것을 믿고 더 열심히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믿음을 가진 한 사람이 그 온 가족을 살리고 친지까지 살리더라 하는 겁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지금 온 가족 중에 혼자 믿는 영적 외로움을 느끼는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온 가족 구원하시려고 유달리 나를 이렇게 먼저 믿게 하셨다 생각하시고 자신을 위해서라도 가족 구원을 위해서라도 지혜롭게 믿음 생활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이 기생 라합에게 보호함을 받을 때 약속했던 그 약속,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그 약속을 지켰던 것처럼 우리도 사람 앞에 한 약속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한 약속 여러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약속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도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받아야 될 교훈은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은 사람이 세운 돌담이 아니고 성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튼튼한 성도 무너집니다. 아무리 견고한 성도 무너집니다. 그러나 영원히 무너지지 않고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실 그 피난처 요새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며 안전하고 건강하게 사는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이제 우리 기도 제목 나누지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도우며 살게 하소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내가 잘 믿어 나 때문에 가족도 구원받고 예수 믿어서 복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심을 믿고 헌신하며 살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시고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게 하소서. 지금도 임마누엘 되신 우리 하나님을 의식하며 믿고 살아야 됩니다. 지금 코로나 상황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면역력, 힘을 달라고 기도하시고요. 그래서 어서 속히 잃어버린 일상 새해에는 회복하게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그리고 건강한 형통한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시지요.